처음부터 조민주가 누군지 알고 있었던 거야?
처음에는 몰랐지. 사장이 말단 사원 일까지 신경 쓸 수는 없잖아.
그럼 어떻게?
누가 그러더라고. 어떤 여자 사원 하나가 회사 기밀을 빼내다가 걸렸다고.
누가 그걸 형한테 가르쳐줬어?
용아저씨.
그래서 형은 어떻게 했는데?
잘 타일러서 내보내라고 했지. 괜히 경찰에 알려봤자 귀찮은 일만 생길 것 같아서.
정말 그냥 내보내기만 했다? 아무런 조치도 없이 그냥?
용서할 수가 없었어, 나는.
형.
그깟 비밀 빼낸 거 아무것도 아니야. 내가 진짜 화가 나고 용서할 수 없었던 거는 그 여자가 내 동생 준서와 결혼해서 살고 있었다는 거야. 그것도 지 이름이 아닌 가짜 이름으로. 죽여버리고 싶었어.
형.
진짜 죽일 생각으로 그 여자를 찾아갔었다.
왜 또 여기서 기다려? 아, 미안. 진짜 미안. 잠복이 걸려서.
걱정했잖아. 전화 안 돼도 좋으니까 난 괜찮다고 단문자라도 해줘, 제발. 어?
그래, 알았어. 야, 근데 좀 창피하다.
안 돼. 조금만 더 이러고 있어. 연락 안 한 벌이야.
가자. 처음 봤어, 난. 20년 만에 처음으로 네가 웃는 걸 봤어. 아버지한테 도망쳐서 지 인생을 망가뜨려가며 살았던 널 웃게 만든 그 여자를 죽일 수가 없었어. 그래서 그냥 돌아왔고 그 여자를 용서했다.
JTBC.